예, 박사훈 셔틀연대 예, 위원장님을 모시고 오늘 이런 취지와 여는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전국의 우리 소중한 미래세대 안전수송을 책임지고 있는 노동자들, 즉 저 보이는 노란 버스를 운전하는 운전 노동자가 삼십만에 이릅니다. 그 삼십만 셔틀버스 노동자들의 권익, 그리고 그들의 처우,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나서서 개선하고 그리고 그들의 입장을 대변하는 유일 대안 조직이다, 이렇게 자임하는 전국 셔틀버스 노동자연대 위원장 박사훈입니다. 아, 여러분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다라는 인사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아, 이 땅에는 천만 미래 세대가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정책이나 제도상으로는 그 아이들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정치인이나 고위 관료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 나라에 우리의 소중한 미래 세대가 오천만 국민 중에 천만에 이른다라고 하면 이 나라는 벌써 법적 제도적으로 그 아이들의 기본 이동권, 안전수송에 대한 근본 대책들이 있어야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나라엔 그러한 제도나 정책이 찾아볼래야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이 땅에 천만 미래 세대가, 소중한 미래 세대가 존재하는 것이 맞는지, 만약 존재한다면 그들은 보호의 대상이 아니라 그저 외면과 방치에 내몰려 있는 그런 것이 아닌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노동자들은 항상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는지 찾아다녔습니다. 그러다가 정말 기업을 하면서도 우리 소중한 아이들의 쾌적한 통학 환경, 우리 셔틀 노동자들의 쾌적한 노동 환경, 이런 것들을 고민하시는 그런 중소기업의 대표, 우리 파워프라자 김성호 대표님을, 아니 김성호 동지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의기투합했습니다. 이 땅에 권력 가진 놈들, 이 땅에 힘 있는 놈들, 법과 제도를 만드는 놈들, 세치협바닥으로만 소중한 미래 세대 찾, 찾아내고 찾아가면서 아무런 대책도 강구하지 못하는 그들을 대항해서 우리가 실천적으로 작은 노력부터 실행해보자, 이렇게 의기투합을 했습니다. 그 결실이 바로 저 옆에 보이는 전기 통학버스인 것입니다. 대단히 의미 있는 그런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위정자 중에 정신 똑바로 박힌 인간이 있다면 당연히 이 자리에 와서 저런 부분에 지대한 관심을 갖고 진정 국가가, 정부가 이 땅의 소중한 미래 세대 쾌적한 통학 환경을 위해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진지하게 고민하고 그러한 정책과 제도를 만들기 위한 실행에 착수해야 맞습니다. 그런데 보시다시피 그런 작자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실망하지 않겠습니다. 끝까지 노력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역사적으로 정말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있는 사회, 안전불감증이 팽배한 이런 나라에 안전한 제도를 구축하는 그런 진정한 세력은 역시 노동자 민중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 아이들, 소중한 미래 세대들의 쾌적한 통학 환경을 우리 손으로 투쟁으로 쟁취하겠다, 이런 각오를 다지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지금 우리 셔틀 노동자들, 이 자리에 참석한 노동자들이 투쟁조끼를 입고 머리에 붉은 머리띠를 메고 있습니다. 바로 서울시 시장을 상대로 해서 시장이 약속한 소중한 미래 세대들의 안전통학, 그 통학 안전을 위한 제도 정책 중에 통학버스 지원센터를 설치하겠다는 그 약속, 그 약속을 해놓고 지키지 않는 것에 대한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 투쟁 역시 우리 소중한 미래 세대들의 통학 안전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우리 노동자들은 이렇게 여러 방면으로 노력하고 있고 앞으로도 끊임없이 투쟁해 나갈 것입니다. 이 땅에 진정 우리 소중한 미래 세대들이 안전하게 배움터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날이 확실하게 담보되는 날까지 힘차게 투쟁해 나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우리 한국 사회에 삼십만이라고나 되는 통학버스가 왜 전기차로 되어야 하는지 그 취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예, 다시 한번 셔틀연대 박사훈 위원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지금 이 자리에는요, 어, 이 차를 십일 승 스타렉스, 예, 개조 차량을, 어, 기증해 주신 파워프라자 외에 저희와 함께 농성을 지금 함께하고 있는 일반 노조 김영수 위원장님 와 계시고요. 그리고, 어, 애니메이션 노조의 유재현 위원장님 와 계십니다. 어, 인권뉴스의 예, 최덕효 대표님도 오셔가지고 예, 취재 지금 하고 계시고요. 외에 어, 기자님들, 곳곳에 기자님들 함께 와 계십니다. 이외에 더 이제 와 계신 분들 계시는데요. 어, 이후에 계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예, 파워프라자에서 기증해 주셨는데 이렇게 해주신 그 취지 말씀 예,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예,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파워프라자 대표 김성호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아니, 저는 이제 전기, 어, 부품을 만들고, 어, 최근 십여 년 정도 전기 자동차 사업을 하, 하고 있었고요. 어, 이제 제가 하는 일이 조금 더 이제 보람 있는 일이 무엇일까, 어, 생각하면서, 어, 화물차를, 어, 전기차로 만드는 일을 좀 했고요. 지금 이제 영 점 오 톤 화물차는, 어, 저희가, 어, 생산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정부 보조금도 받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일 톤, 일 톤 같은 경우는 이제 디젤, 아, 예. 디젤 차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저희가 전기차를 바꿔서, 어, 뭐 미세먼지뿐만 아니라, 어, 그 일 톤 차를 운행하시는 또 많은 상, 소상공인들의 좀 편익이 됐으면 좋겠다. 어, 그런 마음으로 시작을 하다가, 어, 이제, 어, 또 아파트에서 이제 아이들의 이제 그, 어, 학원 차량이 아파트에 진입을 하는데, 어, 그런 것들이 이제 미세먼지가, 어, 아파트 내에 있는 거를 저도 항상 보면서, 아, 좀 이런 것들을 좀 빨리 전기차로 만들면 좋겠다. 어, 이런 마음이 항상 있었고요. 어, 뭐 이번에 저희가 이제 이렇게 셔틀, 어, 연대에서, 어, 저희, 어, 회사와 협력해서, 어, 이런 차를 개발하게 돼서, 어, 저는 상당히 기쁩니다. 너무 기쁘고, 어, 제가 하는 일이, 어, 이렇게 셔틀, 어, 하시는 분들 또, 어, 학생들의 어떤 통학 환경에 도움이 된다면 정말 제가 하는 일이 너무 보람이 돼가지고 <laughs> 제가, 예, 예, 제가 열, 예, 한 삼십 년 사업을 했는데요. 예, 예, 오늘 진짜 가장 보람 있는, 아, 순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아, 그래서 이제, 어, 지금 이제, 어, 십이 인승 스타렉스를 전기차로 개조했는데, 요거 아직 인증을 받아야 됩니다. 인증 받아야 되고, 아직 환경부에서 십이 인승, 어, 저 스타렉스에 대한 보조금은 없어요. 그래서 보조금을 올해 좀 환경부에 신청을 하셔가지고 내년에는 보조금 책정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아, 그리고 이제 십육 인승부터 삼십오 인승까지 또 승합 차량은, 아, 환경부가 육천만 원 정도의 보조금을 지금, 아, 책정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어, 할 수 있도록 저희도 최선을 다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아, 십육 인승이나 십칠 인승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도록 저희도 노력을 할 거고, 어, 그게 된다면 진짜, 어, 우리, 어, 이 통학 환경이 많이 개선되리라고 저는 기대를 하고요. 그게 될 수 있도록 저는 뭐 기술, 기술자니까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시, 하고 여러분들이 열심히 끌어주시면, 아, 저도 열심히 해가지고, 아, 우리 저, 아, 셔틀버스의 어떤, 어, 노동자들의, 그죠? 향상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협약서 사인을 예, 셔틀연대 박성훈 위원장님, 예, 과 김성호 대표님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저 인사말 중에 우리 박사원 위원장님 단식 중단을 촉구한다 이 말씀 못 드렸는데요. 아니, 서울시가요, 왜 이런 노동자들의 그 요구를 이렇게 단식 십칠 일대 되도록 안 들어주시는지 정말 답답합니다. 이거 뭐, 뭐, 이렇게 작은 일을 가지고 이렇게, 예, 이렇게, 응? 십칠 일 동안 단식하게.
이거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이 여기다가 저기 십칠 일차라고 써주세요. 단식 십칠 일차. 저도 단식을 중단하라! 쓸 테니까요.
예, 안타까운 심정을 예, 표현하셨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인, 인간의 이런 목숨을 담보로 투쟁을 하게끔 내몰아 있는 예, 이 현실이 정말 안타깝기만 합니다. 예, 저희 음, 예, 업무 협약서 지금 사인을 하고 계시고요. 어, 예, 박선 위원장님은 사인을 지금 하셨습니다. 사인이 되고 나면 어,